안녕하세요. 마음다림입니다. 오늘은 우리의 잠재의식에 긍정적인 생각을 심어줄 확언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제가 녹음한 확언 영상을 아침 출근길에 혹은 잠들면서 꾸준히 듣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미심쩍은 마음으로 확언을 듣기 시작했지만 어느 순간부터 부정적인 생각이 들지 않더라고요. 사람이 아무 생각을 하지 않거나 멍하게 있을 때는 부정적인 생각이 들잖아요. 저는 항상 그랬거든요. 그런데 꾸준히 확언을 듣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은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게 조금은 어려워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꾸준히 긍정적인 확언을 듣고 소리내서 말해보세요. 여러분 인생이 한 번에 바뀌는 것은 불가능하겠지만 여러분들의 잠재의식이 긍정으로 물드는 순간 여러분들의 인생은 점점 변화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긍정 확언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매력적이고 사랑받을 가치가 있다. 나는 자신감이 넘치는 사람이다. 나는 성공적인 삶을 살고 있다. 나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살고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내가 하는 일에 대해 자랑스러워할 만큼 충분히 잘하고 있다. 나는 끊임없이 발전하고 성장하는 사람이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한다. 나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칭찬과 사랑을 받을 사람이다. 나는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 나는 남들과 다르고 독특한 모습을 가지고 있다. 나는 어려움을 극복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한다. 나는 내가 가진 강점을 이용하여 더욱 발전하고 있다. 나는 내가 가진 약점을 극복하고 성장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자신감 있게 내 의견을 말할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하는 일에 대해 책임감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내가 가진 문제를 해결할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위해 노력하는 사람이다. 나는 나 자신을 충분히 믿고 의지할 수 있다. 나는 내가 가진 가능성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내가 가진 시간을 제대로 활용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내가 하는 일에 대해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가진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창출할 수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하는 일에 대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노력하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가진 지식과 경험을 최대한 활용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것에 자랑스러워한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에 자랑스러워한다. 나는 내가 가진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다. 나는 내가 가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이 멈출 수 없는 역동적인 과정임을 이해한다. 나는 내가 가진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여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울 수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이 내게 큰 보상이 될 것임을 안다. 나는 내가 가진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여 나 자신과 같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가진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여 나의 삶을 개선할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이 나의 인생에 대한 목표를 달성하는 것임을 안다. 나는 매력적이고 사랑받을 가치가 있다. 나는 자신감이 넘치는 사람이다. 나는 성공적인 삶을 살고 있다. 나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살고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내가 하는 일에 대해 자랑스러워할 만큼 충분히 잘하고 있다. 나는 끊임없이 발전하고 성장하는 사람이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한다. 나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칭찬과 사랑을 받을 사람이다. 나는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 나는 남들과 다르고 독특한 모습을 가지고 있다. 나는 어려움을 극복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한다. 나는 내가 가진 강점을 이용하여 더욱 발전하고 있다. 나는 내가 가진 약점을 극복하고 성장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자신감 있게 내 의견을 말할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하는 일에 대해 책임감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내가 가진 문제를 해결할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위해 노력하는 사람이다. 나는 나 자신을 충분히 믿고 의지할 수 있다. 나는 내가 가진 가능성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내가 가진 시간을 제대로 활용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내가 하는 일에 대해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가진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창출할 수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하는 일에 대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노력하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가진 지식과 경험을 최대한 활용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것에 자랑스러워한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에 자랑스러워한다. 나는 내가 가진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다. 나는 내가 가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이 멈출 수 없는 역동적인 과정임을 이해한다. 나는 내가 가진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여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울 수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이 내게 큰 보상이 될 것임을 안다. 나는 내가 가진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여 나 자신과 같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가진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여 나의 삶을 개선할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이 나의 인생에 대한 목표를 달성하는 것임을 안다. 나는 매력적이고 사랑받을 가치가 있다. 나는 자신감이 넘치는 사람이다. 나는 성공적인 삶을 살고 있다. 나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살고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내가 하는 일에 대해 자랑스러워할 만큼 충분히 잘하고 있다. 나는 끊임없이 발전하고 성장하는 사람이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한다. 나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칭찬과 사랑을 받을 사람이다. 나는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 나는 남들과 다르고 독특한 모습을 가지고 있다. 나는 어려움을 극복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한다. 나는 내가 가진 강점을 이용하여 더욱 발전하고 있다. 나는 내가 가진 약점을 극복하고 성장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자신감 있게 내 의견을 말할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하는 일에 대해 책임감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내가 가진 문제를 해결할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위해 노력하는 사람이다. 나는 나 자신을 충분히 믿고 의지할 수 있다. 나는 내가 가진 가능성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내가 가진 시간을 제대로 활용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내가 하는 일에 대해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가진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창출할 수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하는 일에 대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노력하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가진 지식과 경험을 최대한 활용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것에 자랑스러워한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에 자랑스러워한다. 나는 내가 가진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다. 나는 내가 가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이 멈출 수 없는 역동적인 과정임을 이해한다. 나는 내가 가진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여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울 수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이 내게 큰 보상이 될 것임을 안다. 나는 내가 가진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여 나 자신과 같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가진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여 나의 삶을 개선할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이 나의 인생에 대한 목표를 달성하는 것임을 안다. 나는 매력적이고 사랑받을 가치가 있다. 나는 자신감이 넘치는 사람이다. 나는 성공적인 삶을 살고 있다. 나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살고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내가 하는 일에 대해 자랑스러워할 만큼 충분히 잘하고 있다. 나는 끊임없이 발전하고 성장하는 사람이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한다. 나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칭찬과 사랑을 받을 사람이다.
나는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 나는 남들과 다르고 독특한 모습을 가지고 있다. 나는 어려움을 극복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한다. 나는 내가 가진 강점을 이용하여 더욱 발전하고 있다. 나는 내가 가진 약점을 극복하고 성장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자신감 있게 내 의견을 말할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하는 일에 대해 책임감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내가 가진 문제를 해결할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위해 노력하는 사람이다. 나는 나 자신을 충분히 믿고 의지할 수 있다. 나는 내가 가진 가능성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내가 가진 시간을 제대로 활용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내가 하는 일에 대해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가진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창출할 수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하는 일에 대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노력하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가진 지식과 경험을 최대한 활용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것에 자랑스러워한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에 자랑스러워한다. 나는 내가 가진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다. 나는 내가 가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이 멈출 수 없는 역동적인 과정임을 이해한다. 나는 내가 가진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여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울 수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이 내게 큰 보상이 될 것임을 안다. 나는 내가 가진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여 나 자신과 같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가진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여 나의 삶을 개선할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이 나의 인생에 대한 목표를 달성하는 것임을 안다.